여러분들, 지난 이야기 권루트는 히드라를 잡는다. 그리고 그쪽에서 에픽 열매인 흔들 열매를 먹는다. 그래서 오늘 3세계 가는 거에 도전해 보려는데, 아, 얘들아, 이게 흔들 열매까지는 좋은데 어차피 3700대 열매를 바꿔야 돼. 그래가지고 일단은 사냥부터 하자. 이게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제일 중요한 거 4000레벨 때 3세계를 가는데 그때 열매로 크라켄을 잡아야 된다. 뭔 느낌인지 알겠지? 그래서 얘들아, 결론은 뭐다? 사냥부터 가자. 사냥. 형, 이 계정은 열매 각성할 수 있겠지? 제가 만렙을 찍고 나서 모든 열매 각성, 모든 무기 얻기 전부 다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레전드 컨텐츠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 하덜덜 말어. 하덜덜 말어. 그냥 여러분들은 개꿀잼 영상 보시면 됩니다. 예. 얘들아, 사냥 한번 느낌 봐라. V 쓴 다음에 바로 그냥 빵빵빵 데미지부터가 차이가 나잖아. 지금 끝났잖아 얘들아. 딱 이렇게 몰려오면서 삭 이거야. 형, 마그마가 더 빠를 듯 라고 하기에는 야, 마그마 열매 얻기가 얼마나 힘든데. 지금까지 에픽 열매를 한 두 번인가 세 번 써봤을걸? 두 번인가? 아니, 이 에픽 열매가 여러분들 무과금한테는 정말 귀해요. 형, 나는 무과금인데 7일차 만에 문문 열매 뜸. 그거는 너가 운이 좋은 거야, 친구야. 형 영상 처음부터 보면은 그냥 레전드 운이야, 레전드 운. 말이 안 돼. 그냥 오늘의 관건은 내가 크라켄을 무조건 잡아야 돼. 만약에 크라켄을 못 잡는다? 그냥 여기에서 썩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 세계에서. 그래도 4000레벨 되면은 3세계 한번 가봐야지. 3세계. 얘들아, 이거 인정? 인정. 3세계는 가봐야지. 야, 그러니까 3세계를 안 간다? 그냥 킹피스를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요즘 킹피스랑 옛날 킹피스가 좀 다르단 말이지. 아, 그런데 4000레벨 때 뭐 가시열매 이런 거 뜨면은 크라켄 잡을 수 있는 거 맞냐? 아, 3700렙 달성. 여러분들, 때가 되었습니다. 흔들 열매 이제 버릴 때가 됐다고. 아, 근데 열매 좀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또 가시열매나 폭폭열매, 브라키오 열매. 아, 이런 건 이제 질렸어, 질렸어. 좀 에픽이나 전설 나올 때가 됐다. 인정? 형, 전설 들어가자. 가시열매. 아, 가시열매충 진짜로. 와, 왔다 얘들아. 열매 보기 타임. 삭 들어간 다음에 내 생각에는 어차피 지금은 쓰레기 열매 걸려도 된다. 4000 레벨이 중요하거든. 그래가지고 쿠리키 한 다음에 슛! 이지 이지.
오케이! 실실 열매 let's go! Nice! 실실 열매 너무 맛있고요. 얘도 사냥 나쁘진 않거든요. 야미. 아, 안돼! 뭘 안돼 임마. 잘 된 거지. 바로 그냥 Z 한 다음에 X 한 다음에 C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체인 교도소 Z. 아, 그런데 데미지가 좀 약한 느낌이긴 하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컷! 잡기 꽤 힘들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아발론, 아니 아폴로 이 검이 나오거든요. 럭키 비키로 한번 먹어주나 보여주는 거야. 확률이 2%긴 한데 요즘에 제가 운이 또 좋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A few moments later.
오늘 크라켄 멸망전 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 어! 애들아 뜬다 했잖아 아폴로. 와, 여러분들 제가 운이 좋다 말했죠. 사이 야따 이거지 이거지. 는? 응? 못 써. 그냥 무기 말고 열매 뜨면 얼마나 좋아 이게. 아, 나 참. 그리고 왜 여기에 사람들이 모였냐? 이거 뭐냐? 얘들아, 근데 그 열매 액세서리 중에 그 도플라밍고 안경이 지금 1tier 아니야? 열매 데미지 내가 알기로는 20% 올려주는 게 그거밖에 없거든? 응응 맞음. 야, 그러면은 오늘 액세서리는 무조건 얻어야겠다. 이거는 절대 못 참긴 해. 제가 또 무기 없이 만렙찍이다 보니까 그 액세서리 무조건 얻어야 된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확률은 무려, 와, 여러분들 확률을 봤어요? 와우, 확률은 단 1%. 심지어 나도 실실 열매야. 실실 열매. 실실 열매 대 실실 열매. 아, 아파요 아파요. 그렇지. 땅 땅 하고 빠. 야, 오늘 도플라밍고 안경 멸망전 간다 얘들아. 이거는 못 참아. 실실 대 실실. 가슴이 웅장해진다. 사. <laughs> 뭘 가슴이 웅장해져요
A few moments later.
라고 말하는 순간 3800렙 달성. 일단 열매부터 뽑자. 열매 뽑고 3900렙까지 도플라밍고 한번 잡아볼게요. 넌? 잠시만 얘들아, 해왕이 바다에 나타났습니다. 열매 뽑고 해왕 상자 먹으면은, 야, 이건 무조건 개꿀이다. 얘들아, 먼저 열매부터 뽑고 바로 그냥 해왕까지 잡으러 가. 가보자 가보자. 바로 그냥 쓰레기 열매 구리키 슛! 이지.
오케이! 폭풍 열매 바로 버려, 바로 버려. 가는 길에 먹은 다음에 해왕 바로 잡아버린 다음에 에픽 열매 아니면 전설 열매 먹어버린 다음에 유튜브 각까지 쓰면은 완벽한, 완벽해, 완벽해. 가보자, 가보자. 해왕으로 가보자. 아! 아, 해왕 다 잡혔네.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해왕이 아니야. 우리에게는 상자가 중요하거든? 제발 전설 상자 한 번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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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당연히 똥상이고 사 가보자. 야무진 거 슛! 어? 얘들아, 오페 열매 나왔는데? 아니, 내 생각에는 이거 폭폭보다는 오페 열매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야미! 여기서 사이 영역전개 삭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얘 스킬이 많아갖고 좋다. 스킬이 많아갖고 빵 하고 바로 그냥 카운트 쇼크하고 그냥 심장 뜯기. 야, 이 정도면은 야, 히트인데 히트? 좋은데요? 나쁘지 않은데요? 오페 열매가 뭐 각성이 나왔다고 해서 노각이 안 좋은 건 아니거든. 이거 쓸만 하거든요. 자, 3900렙 달성했지만 여러분들, 응, 도플라밍고 안경 안 떠서, 아, 안경 제발 떠줘야 되는데 이러다가 4000렙 찍기 전까지도 못 먹을 것 같아. 형, 기분 전환할 겸 골드키 어때? 야, 그거 좋다. 바로 그냥 가차 들어간 다음에 이번에는 골드키 flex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느낌이 진짜 좋아. 이거 전설 열매 각이야. 전설 열매 각! 가보자, 가보자. 슛! 어? 아, 나쁘진 않네. 텔레키네시스? 아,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는 않죠. 뭐 안 좋은 건 아니야. 괜찮아. 야미. 여러분들 뭐 이상한 열매 나오는 것보다는 뭔 느낌인지 알지? 그러나 도플라밍고 안경은 안 나왔다고 한다. 투두두두둑! 따! 4000레벨 완료했고요. 얘들아, 드디어 7탄 만에 3세계로 간다. 미쳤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거는 여기서 나오는 열매야. 이걸로 크라켄 멸망전 해야 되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좋은 열매가 안 뜬다? 그러면 뭐 히드라 멸망전으로 또 바꿔야 돼, 컨텐츠를. 그리고 여기에 온 이유는 여기 위를 먼저 가야 돼요. 위에 싹 가면은 여기 뭐 아저씨가 있거든요. 싹 누른 다음에 어쩌고저쩌고 이러쿵저러쿵 동의함 클릭. 바다의 심장을 만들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실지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크라켄을 잡으려면은 이 바다의 심장이 필요해.
만들어 버렸고. 근데 열매는 그게 제일 중요해. 진짜 뭐 바다의 심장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제발 epic 열매 아니면 전설 열매, Let's go! 드디어 운명의 시간이 왔다. 구매해주고. 얘들아, 나 눈 감을게. 너희들 채팅창만 볼게. 채팅창만. 슛! 채팅창만 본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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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창만. 얘들아, 뭐 떴어? 야, 나 진짜 안 보고 있거든? 헐, 형 레전드야. Wow wow wow. 아, 진짜 레전드라고? 아니 뭔데? 3, 2, 1. 아, 스파이크야. 아, 몰라. 야, 일단은 먹어. 이거 무조건 3세계 가야 돼. Yummy. 아니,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얘들아? 아니, 스파이크 무시? Z 있고 X 따라라락 있고 C 빵빵빵 스파이크 보르 보르. 아, 제발 제발. 얘들아, 왔다. 제단에 왔어. 아, 진짜 깰 수 있을까? 슛! 가자! 시간이 정해져 있거든요. 이게 6분이에요, 6분. 싹 해주고, 데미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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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거 절대 못 깰 것 같은데? Z 싹 해주고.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moving moving 했다가 Z 싹 해주고 스파이크 빵 빵 빵. 와, 가능성이 보입니다. 딱 해주고, 제발 제발 한 번만요. 깨게 해주세요. 빵 빵 빵. Z 딱! 다운 다운! 한 마리 다운! 가능성이 보여! 가능성이 보여 이거 얘들아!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한 마리 다운! Nice! 가보자 가보자! 3세계로 가보자! 야, 내 생각에는 유튜브 최초 가시열매로 크라켄 잡는다! 야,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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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거야! 다운 다운! 세 마리째! 시간 여유가 오케이 3분 40초 3분 40초. 아직까지 괜찮아. 피관리만 잘해 권루트. 여기서 다시 갔다가 싹 땅 땅 땅 X상 해주고 오케이, moving moving 딱 moving. 호호호호호. 컨트롤 미쳤다. 다운 다운! 한 마리 또 다운! 싹 땅 땅 X상 갈겨주고 오케이, moving moving moving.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오! 다운 다운! 마지막 1분 남았어요. 1분! 신중하게 신중하게 권루트 아직까지 괜찮아. 들어가서 여기서 Z4 C 빵 빵 빵 X 데미지 넣어주고 moving 치고 이거지 이거지. 여러분들 이게 바로 권루트입니다. 가시열매로 크라켄 깨버리는 모습. 아니 끝난 거 아니야? 30초 30초. 깼다! 무조건 깼다. 가자 가자 가자. 빵 빵 빵. 우! 가!
깼다! 3세계! 아니, 저게 왜 됨? 크크? 왜 되냐고? 권루트니까. 아, 드디어 여러분들 저도 3세계에 입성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저기요 아저씨, 저 좀 3세계에 보내주세요. 가보자! 새로운 세계로! 그렇게 권루트는 3세계로 가게 되는데.